전국 놀이자랑! 김민준 어린이, 계란판과 일회용 용기를 재활용해서 귀여운 악어와 거북이 친구를 만들었어요.
박태인 어린이! 유리컵에 다른 양의 음료수를 부어서 젓가락을 두드리며 연주를 해보았어요. 정말 신났어요.
김예온 어린이, 옥수수 전분가루를 물에 타서 흐물흐물 말캉말캉 신나는 촉감놀이를 했어요.
황주혁 어린이! 젤리를 그릇에 담아 수저로 옮기며 소근육 발달놀이를 해보았어요. 정말 재밌어요.
최은율 어린이, 뚝딱뚝딱 놀이도 안으로 나만의 부채, 손가락 인형, 슬리퍼를 만들어 보았어요.
전국 놀이자랑!
전국 놀이자랑!